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4년 1월 25일 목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품성을 보게 하시고 주님을 사모하게 되는 기도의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부조와 선지자 1장 죄가 용납된 이유 네 번째 시간으로 누구의 편에 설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잠언 12장 19절 말씀입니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아멘. 우리는 이번 주부터 부조와 선지자에 나와 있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에 묵상하고 있는 챕터, 부조와 선지자의 첫 번째 챕터의 제목은 죄가 용납된 이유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부조와 선지자 1장은 조금 특별한 내용으로 삽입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부조와 선지자는 창세기부터 다윗왕 시대까지의 내용을 순서대로 기록하고 있는데 성경처럼 1장부터 창조의 이야기를 시작하지 않고 죄가 용납된 이유라는 제목의 내용을 1장에서 다루고 창조는 2장에 이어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화잇 부인은 부조와 선지자를 기록하면서 왜 죄가 용납된 이유라는 제목의 내용을 제일 앞에 써나갔었던 것일까요? 부조와 선지자 제1장은 하나님과 사단 사이의 대쟁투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화잇 부인은 성경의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 서술하기에 앞서서 먼저 대쟁투에 대한 이야기에서부터 시작함으로써 성경 전체의 맥락 속에 하나님과 사단 사이의 대쟁투의 세계관이 녹아내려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성경에 녹아져 있는 대쟁투의 세계관을 가리켜서 우리는 대쟁투 사관이라고 부르는데요. 우리 재림교회에게 이 대쟁투 사관은 어쩌면 가장 중요한 개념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012년 3기 교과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대쟁투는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 기본교리를 통합시키는 지배적인 개념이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재림교회의 모든 교리의 끈이 대쟁투에서부터 이어진다 할 정도로 대쟁투 사관은 성경 모든 진리를 이어주는 가장 중요한 개념이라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화잇 부인은 이 대쟁투의 이야기를 대쟁투 총서의 가장 첫 번째 스토리로 기록하면서 성경 전체가 이 대쟁투의 관점에서 해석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의 모든 진리가 이 대쟁투라는 주제와 깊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사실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시험과 여러 가지 사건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사단 사이의 대쟁투라는 관점에서 해석되고 이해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니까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이 세상에서 시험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일들이 그저 어쩌다가 일어나는 우연 같은 사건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가 영적인 눈을 열어서 이 시험의 본질을 바라본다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과 사단 사이에 벌어지는 대쟁투의 현실 속에서 던져지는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어떤 선택을 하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시험 가운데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대쟁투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편에 설 수도 있고 사단의 편에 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당하는 믿음의 시험들 가운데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편에 서는 믿음의 삶을 결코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 속에서 또 우리의 대화 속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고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지혜로운 삶을 우리 모두 함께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처럼 지금 온 우주는 하나님과 사단 사이에 대쟁투가 벌어지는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벌어진 이 전쟁은 칼과 창으로 싸우는 싸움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전쟁은 무엇으로 싸우는 전쟁인가요? 이 전쟁은 하나님과 사단 사이의 논쟁으로 벌어지는 싸움입니다. 이런 논쟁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의 행복은 사랑의 율법을 실천하는 데 달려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당신의 품성인 사랑의 원칙으로 피조물들을 통치해 오셨죠. 그런데 사단은 그러한 하나님의 주장에 반기를 들었던 것입니다. 사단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에는 문제가 있으며 우리는 스스로도 행복할 자유와 권리가 있다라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하늘에서 시작된 이 대쟁투는 이러한 하나님의 원칙과 사단의 주장 가운데 누가 옳은가 하는 문제로 벌어지는 싸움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 볼 문제는 이것입니다. 이 대쟁투, 대논쟁의 싸움은 누가 유리해 보이는 싸움인 것처럼 보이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우리의 본문 죄가 용납된 이유 챕터를 읽어보면 마치 사단이 유리한 싸움을 싸우고 모든 싸움을 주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부조와 선지자 1장에 이 대쟁투에서 사단이 사용하는 방법과 또 하나님이 사용하신 방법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이 싸움에서 사단은 이런 방법으로 논쟁을 펼쳐왔노라고 부조와 선지자는 기록합니다. 먼저 사단은 거짓으로 하나님을 공격하고요. 또 하나님을 모함하고 하나님의 품성을 왜곡시키고 기만하고 비난하고 궤변을 펼치며 아첨과 허위를 사용하여서 사단은 하나님의 정부를 공격하고 천사들을 끌어모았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공격하고자 했었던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을 사용하셨습니까? 부조와 선지자는 이렇게 단 한 문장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방법을 우리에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리와 의에 모순되지 않는 그런 방법만을 사용하실 수 있으셨다. 하나님은 오직 진리와 의에 모순되지 않는 방법만을 가지고 당신의 정부를 옹호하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해 보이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논쟁은 누구에게 유리한 싸움이 되겠습니까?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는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싸우는 사단이 유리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눈을 열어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보게 된다면 사단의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을 결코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 12장 19절 말씀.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사단이 아무리 온갖 방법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모함하고 비난하고 왜곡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거짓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잠깐 있다 사라져버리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진실한 입술, 곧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법인 진리는 영원히 보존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리는 승리하고 사단은 패배하게 되었던 것이죠.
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대쟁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져줍니다. 하나님과 사단 사이의 전쟁 가운데서 여러분은 누구의 편에 서시겠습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의 편에서는 지혜로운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자원한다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업을 할지라도 속여 취하는 사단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방법을 따라 사업을 하고, 우리의 가족들을 대할지라도 이기심과 자기를 높이는 정신으로서가 아니라 오직 사랑과 섬김의 방법으로 가족들을 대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가는 방법인 것이죠. 누구의 편에 설 것인가? 이 질문 앞에 저와 여러분 모두 오직 진리의 길을 걸어가시는 하나님, 사랑의 우리 주님의 편에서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과 평안을 누리는 귀한 하루 함께 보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대쟁투 역사 속에서 우리로 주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도록 불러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다시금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편에 굳게 서서 사단의 주장은 틀렸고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하고 올바르다는 사실을 온 우주 앞에 증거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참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교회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계교회로 부임하시는 윤주성 목사님과 교문리교회로 부임을 받으신 박명서 목사님, 전주명 전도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교문리교회 선교와 예배의 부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의 기도 제목을 두고 음악이 마칠 때까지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